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저희 아이즈원의 두 번째 브이라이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어? 오, 어, 신기하다.
오, 난.
어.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우리 개인적으로 한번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원영짱부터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원영입니다. 다들 저녁 드셨죠?
보고 싶었어요.
자, 다음 히토.
다음 히토?
다음 히토.
私私. 아, 대박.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안유진입니다. 오! 여러분 정말 두 번째 브이라이브를 하게 돼서 진짜 너무 기분이 좋은데 다음엔 채원 언니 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김채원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귀염둥이 권진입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강혜원입니다. 나코.
나쿠짱.
나코다요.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야부키 나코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혼다 히토미입니다.
히짱 히짱 히짱.
예나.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채나입니다.
예나짱.
다음은 민주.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민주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김민주.
안녕하세요, 저는 미야키 사쿠라입니다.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즈원의 이채연입니다. 여러분 빨리 만나고 싶어서 혼났습니다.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마지막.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조율입니다.
와!
아이타카타.
귀여워, 귀여워. 아이타카타,
Yes.
안녕. 저 뒤에 분들 댓글 읽기 댓글 읽기 바쁘시네요.
뒤에 분들 지금 그럼 저희 한번 댓글을 잠깐 읽어볼까요?
좋습니다.
자, 좀 댓글 한 번만 읽어주세요. 시험 공부 중이셨대요. 근데 알람이 알림이 떠서 달려오셨대요.
야.
오, 역시.
감사합니다.
보고 싶다고 하세요.
쌈무 쌈무. <laughs> 옛, 음, 진짜 다들 너무 예뻐. 유유유유유.
아, 여러분들이 더 예쁘십니다.
원영 언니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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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보고 싶었어요.
나도 보고 싶었어요.
유진아, 유진아 밥 먹금 너무 잘 어울려. 심쿵이야.
은비야 너무너무 이쁘다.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
어디 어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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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아 있어.
뒤에도 한번 읽어주세요.
예나짱 結婚しよう。
개꽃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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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예나 언니 못 보내.
아리가또. 아니야. 아니야.
예나 언니 내 거야.
거야.
예나 언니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네. 여러분, 저희의 어떤 모습이 보고 싶으신가요?
어떤 모습? 아 이거 뭐야?
어떤 모습?
브이라이브에서 저희의 어떤 모습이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읽겠습니다.
네. 먹방이 보고 싶다고 하시네요.
네? 진짜요?
어디에요?
딴딴. 귀여운 모습. 귀여운 모습.
먹방 모습, 귀여운 모습.
단체
먹방 하면 저희 볶음밥 먹으면 되죠. 볶음밥.
루머 보고 싶대요.
루머, 루머 보고 싶대요. 루머.
살짝 보여주세요. 살짝 보여주세요.
잠깐. 네. 보여주세요.
할까요? 네. 그렇게 말해봐.
와. 중요한 거 있어요. 중요한 거. 에? 야자 타임 한 판 해요.
아!
야, 야, 잠깐. 그런 거 없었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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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어디
거짓말 치지 마.
어디 어디 거짓말 치지 마.
이거 약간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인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오케이.
여러분 어쩌고 하잖아요. 원영 언니. 원영 언니.
원영 언니.
원영 언니.
어, 내가 언니 되는 날도 있네. 안녕.
예나 동생.
예나야, 예나야.
은비야.
잠깐, 잠깐 이래도 돼, 이래도 돼.
예나야.
잠깐, 잠깐 이래도 돼.
네, 네 언니. 나코 언니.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네, 이토미 언니 감사합니다. 은비야, 은비야, 나는.
은비야, 은비야.
여러분, 저희 지금 굉장히 각자 이제 한국어, 일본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최근에 네, 최근에 이제 <laughs> 배웠던 그 일본어나 한국어 한 번씩 얘기를 해볼까요? 나코짱.
어, 어.
한국어.
미세테, 미세테 쿠다사이.
내가 사랑한대.
나도. 사쿠라짱?
어, ちょっとちょっとちょっとはいはいはい。
너의 눈동자에서 수영하고 싶어.
또 다른 사람, 다른 사람.
희짱, 희짱, 희짱. 인생은 한 번뿐이다.
누가 알려줬어? 누가 알려줬어?
우리 원영이 팔 아프니까 제가 한번 들어드릴게요.
어, 감사해요.
아, 자, 뭐 혹시 일본어 배운 거 있으신 분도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해요.
혜원이 혜원이.
아, 혜원 언니.
저 별거 아닌데. 저 할게요.
자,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쿠라쇼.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너무 귀여웠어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저 어머.
아, 그다음
저도 촬영 전에 저는 사쿠라 언니한테 배운 게 있어요.
네.
네.
근데 아직 제가 뜻을 못 들었는데 私は天才です.
네, 일단 한번 天才って何?
どんな意味どんな意味 무슨 뜻이에요?
天才?
무슨 뜻이에요?
역시 원영. 저는 저는 나코 친구한테 배웠어요. 나코.
나코 친구.
둘, 셋. 君に届け.
와.
저도 하나 있어요.
어, 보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나한테 말하고.
ペンからキリまで.
뭐예요? 안돼, 안돼. 뭐예요?
여기까지 하는 거야? 뭐야? 뭐예요?
おかしい日本語. 아, 다들 또 일본어랑 한국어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 한번 스티커를 가지고.
어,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누구부터 한번 해볼까요? 유리 언니?
어, 저요?
어, 유리 언니.
네.
좋아요.
갑시다.
다음.
오늘이 이거 아닙니까?
어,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라고요, 은비 언니?
오늘이 구월 십사일 포토데이라고 하는데요.
오.
저희가 예쁘게 포토타임을 가질 수 있도록 스티커로 얼굴을 꾸며보겠습니다.
잘 골라주세요.
자, 유리 언니의 그 선택을 믿겠습니다.
딴따라단.
저번에 브이라이브에서 캡처 타임 엄청 핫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없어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없어요. 만들어줄게요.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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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러면 다음 다음에 저기 뒤에 계신 분들 한번 만나볼게요. 딴따라단 딴따라단.
딴딴딴
스티커 한번 골라주세요, 언니들.
제가 고를래요.
어, 어. 파티 타임.
오케이.
저희는
그치. 아, 저희는
입니다. 파티네 파티.
파티.
꾸, 쿠체,
쿠체.
쿠첸.
쿠첸입니다.
응, 쿠첸입니다.
어, 엔젤.
엔젤.
엔젤. 아,
어. 빰빠밤 빰빰.
야, 입술 너무 귀여워.
어?
뭐야? 이게 뭐야? 치워, 이게 뭐야? 치워, 치워.
와!
와, 이게 뭐야? 우와, 신기하다.
오. 뭐예요?
어? 어? 그러니 안경?
아.
메가네?
메가네 다
메가네 무슨?
어, 귀여워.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언니들 한번 스티커?
네.
아, 가볼까요? 자, 골라보겠습니다.
아, 곰돌이.
음.
어?
음.
언니 저희 좀 웃긴 걸로 해볼까요?
그럴까요?
귀엽다.
너네가 힙합을 아니야.
You know hip hop.
예, 누군지 아느냐. 다른 걸로 가볼게요.
힙합.
예! 아, 네, 다른 걸로 또 가볼게요.
이거 언니.
뭐요?
와.
뭐예요? 와!
난생 처음 보라색 수염.
아, 어디지야?
어디냐?
마지막, 이제 마지막 해볼게요.
예쁜 거 하나
예쁜 걸로 마지막 갈까요? 어... 음... 예쁜 게, 어, 이게 예뻐 보이네요. 아, 귀여워. 마무리 예쁘게.
우리 나코니도 귀엽게 한번 해주세요.
어, 나코!
귀엽게.
나코도.
귀엽게.
귀엽게. かわいい.
かわいい. 어.
아!
귀엽다. 어? 귀엽다, 귀엽다. 너 귀엽다.
아,
깜짝이야.
귀엽다.
귀엽다.
너무 귀엽다.
아니야. かわいい.
目がなんかなんか目がまん丸な。
かわいい.
왜 안 잡히죠?
다 잡히나요? 예.
귀가 없네.
귀가 내 거 귀 가져가.
자체 제작할게요.
내 것도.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캡처 타임 한번 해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히짱부터?
합시다.
히짱. 히짱.
Let's go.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와! 그리고 우리 유진이 한번 해볼까요?
깜빡대.
하나, 둘, 셋. 찰칵. 와. 하나, 둘, 셋. 찰칵.
네?
하나, 갑자기. 하나, 둘, 셋. 찰칵. 아!
우리 예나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와!
그다음 원영짱 모태 아이돌.
원영이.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와. 하나, 둘, 셋, 찰칵. 야!
두 번째.
두 번째 흥하자.
민주.
민주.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오. 하나, 둘, 셋, 찰칵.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네요.
그럼 우리 뒤에 있는 채연 언니.
댄스 타임, 댄스 타임.
섹시로
댄스 타임.
섹시요? 섹시 섹시. 잠깐 조절해주세요, 조절.
하나.
Girl crush, girl crush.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자, 원활한 캡처를 위해서.
네. 잠깐만. 됐어요.
쏙쏙쏙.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원활한 블러가. 잠시만요. 이- 이거, 이거.
언니가 너무 예뻐서.
가까이 조금만 주세요.
어.
언니가 너무 예뻐서.
어? 하나, 하나, 둘, 셋, 찰칵.
하이 패션.
하나, 둘, 셋, 찰칵.
오.
좋았어, 좋았어. 하나, 둘, 셋, 찰칵. 야!
쿠라 언니, 쿠라 언니.
자, 원활한 캡처 타임을 위해서.
나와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아! 하나, 둘, 셋, 찰칵. 아! 하나, 둘, 셋, 찰칵. 와! 나코, 나코, 나코. 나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귀여워, 귀여워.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아! 혜원, 혜원, 혜원.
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와! 이쁘다, 이쁘다. 유리, 유리, 유리.
유리야, 유리야, 잠시만요. 저희 하트 수가
말씀드리는 순간 하트 수가
천만 뷰가 돌파했어요.
와! 천만 표!
이 기분을 이 기분을
천만 표! 하나, 둘, 셋, 찰칵. 아! 하나, 둘, 셋, 찰칵.
아!
귀엽다. 하나, 둘, 셋, 찰칵.
와! 좋아, 좋아. 천만 표! 아니, 천만 표래.
채원, 채원. 하나, 둘, 셋. 찰칵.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찰칵.
오!
하나, 둘, 셋, 찰칵. 와! 하나, 둘, 셋, 찰칵. 아!
지금 한 분이 자꾸 라스트로 하려고 좀 기다리시는데.
아니에요.
아,
뭘 그렇게 대단히 즐겨주셨길래.
자, 마지막 피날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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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원영이 안 했어요.
뭐래요?
오늘 아까 했어요.
아, 실수투성이.
실수투성이.
자, 자, 라스트 좀 피날레 장식해 주시죠.
네.
자, 원활한 배경을 위해.
원활한 배경.
원활한 배경을 위해.
은비 언니는 역시 잘하니까.
네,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찰칵!
오. 지금 약간 밑에가 지금 포인트거든요. 이 손끝.
아, 뭐가 있었구나.
네.
그리고
하나, 둘, 셋, 찰칵!
어. 마지막 기대할게요. 마지막에 마지막.
아, 잠시만요.
아유, 마지막 뭐 잘하겠죠 뭐 언니니까.
자, 은비 언니 가자라고 지금 모든 분들 은비 언니 가자.
가자!
아, 네, 영상 찍어주세요. 네, 할게요.
자,
관장님. 하나.
하나, 둘, 셋.
찰칵.
와! 내가 바로 관장님. 좋았어, 좋았어. 자. 그러면 혹시 오늘 두 번째 V LIVE인데 혹시 내가 진짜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이 있다 하시는 분 혹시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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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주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자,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어떠셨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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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셨어요?
여, 여기, 여기도, 여기도.
어떠셨나요?
저도요.
오!
너무 빨라요.
잠깐만요.
아, 못 읽겠어.
잠깐만요. 자, 네, 아, 네.
끝내지 마. 끝내지 말래요.
안돼, 하지 마. 잠깐만. 붐바야 보여주세요.
붐바야 보여주세요.
붐바야 보여주세요.
언니, 그럼 램보, 램보만, 램보만 해주세요, 혜원 언니.
램보만.
하나, 둘, 셋.
램보. 아! 좋아, 좋아. 시간이 순식간에 사라지셨대요. 시간이.
시간 순식간에 삭제.
사라, 네, 삭제되었어요.
삭제되었습니다.
순식간에.
삭제되었습니다.
진짜 다들 바쁘실 텐데 저희 V LIVE 할 때마다 챙겨봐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험 공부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회사도
뭐든 어, 화이팅 하시고 뭐든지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저 이거 너무 읽고 싶어요.
읽고 싶어요? 읽으세요, 읽으세요. 언니, 그러면 저희 다 같이 오렌지로 마무리 해볼까요? 아, 깔끔하게 오렌지가 보고 싶으신다는 분이 너무 많아요. 지금.
아, 진짜요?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안 돼요. 그러면
오렌지 다음에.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가지 마세요.
네, 여러분 이제 저희가 헤어져야 할
할 시간.
다음에 세 번째 브이라이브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아이즈원이었습니다.
저희 또 봐요. 안녕.
안녕.
밥 맛있게 늘 잘 챙겨 먹고 가세요.
안녕.
어, 언니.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안녕.